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배고프시죠?
네.
저녁 드셨어요?
안 먹었어요. 이렇게 쫄쫄 굶겨가면서 날 찍네. 배고파 죽겠는데.
아우, 제가 빨리 끝내드리면 식사하세요.
네.
네. 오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지나간 인연을 다시 만나게 되는 연인이면 재회라든지 이혼하셨던 분들은 재혼, 운이 들어오는 나이 있습니까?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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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근데 지나간 인연은 굳이 왜 만나?
네.
헤어졌으면 끝이야! 왜 만나? 아니니까 헤어졌잖아. 만나지 마.
말씀은 해주시면서 만나지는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말은 해줘야지, 물어보니까.
네.
내 직업상. <laughs> 말은 해주는데 만나지 마. 그놈이 그놈이야. 딴 놈 찾아.
어.
그놈은 절대 변하지 않아. 그놈이니까. 내가 만났던 그놈. <laughs> 그럼 일단 서른 살 갑술생분들 애정운이 상승을 하고 도화가 발동을 해서 한꺼번에 여러 인연들이 들어올 수 있고, 이렇게 되면서 지나갔던 인연들이나 지나갔던 연인들이 되돌아오는 해입니다.
사람은 안 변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혹은 옛 연인, 어, 인연에 대해서 조금 다, 다시 연락이 닿을 일이 있거나 만나게 될 일, 그런 일들이 있으니까, 어, 아직 못 잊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그래도 만나지 마. <laughs> 뭐하러 굳이 헌 거 말고 새 거 만나! 인연은 어쨌든 들어요. 알겠죠? 재회를 하고 싶으면, 어, 올해는 뭐 먼저 연락을 해봐도 좋고, 어, 다시 뭐 만날 생각이 있으면 그 근처를 얼씬거려 본다던가 그렇게 해도 나쁘진 않아. 근데 안 그랬으면 좋겠어.
음.
그리고 오십사 세 경술생분들 인복이 상승하고 지난 인연이 연락이 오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재회운이 조금 생깁니다. 대신 조심해야 돼요. 관재나 구설, 뭐 진짜 손재나 인간풍파 이런 것들이 같이 들기 때문에 가정에 불화가 생길 수 있어. 한마디로 어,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지나간 연인이나 뭐 첫사랑이 연락이 오거나 이런 사람들이 마주치거나 지나간 인연들이 마주치게 돼서 가정이 불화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조심해야 돼. 내가 임자가 있는데 지난 인연이 들어오면 안 되잖아. 다시 돌아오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냥 지난 것들은 지난 추억으로 그냥 인사만 하고 빠이빠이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굳이 망신까지 당할 일 없어. 알겠지? 내 가정 지키고 사는 게 최고야. 응? 그렇다가 뭐 본인이 이혼하면 그 여자가 본인 만나줄 것 같아? 또 이혼해. 알겠지? 정신 챙기고 살아야 돼. 그리고 내가 그런 것들 때문에 인간관계도 다 같이 그르칠 수 있기 때문에 내, 내 주변 환경을 내가 망치는 거잖아. 그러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흔한 살 계해생분들, 주변 관계들이 조금 정리가 되고 하는 과정에서 뭔가, 어, 옛 연인들과, 어, 연이 다시 닿을 일이 있어요. 다시 마주할 일이 생기고 마주칠 일이 생긴다는 거야. 우연치 않게 마주칠 일도 생길 수 있고, 아니면 그 사람들로 인해서 뭐 알고 지내던 인연들로 인해서 뭐 소식이 들려오거나 마주할 일이 생기다 보니까 재회운이 든다고 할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마흔한 살이면 결혼 안 하신 분들이 좀 드물잖아요. 결혼 안 하신 분들은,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내 가정을 지키는 데 힘을 쓰시고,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이면 내가 마흔한 살 먹도록 누군가를 못 잊고 있고 그리워한다. 그러면 올해는 어, 그 주변 인물들부터 <laughs> 연락을 해본다던가 안부인사차 뭐 그런 식으로 좀 움직여봐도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서른아홉 살의 을축생분들, 애정운, 도화운, 어, 이런 것들이 상승을 합니다. 인연운도 들고 생각이 많아지고 내 중심이 흔들리게 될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마음이 약해져서 지나갔던 연인들, 옛 생각을 자꾸 돌이켜 한다는 거야. 어, 그 인연들이 다시 다가왔을 때 뭔가 다르게 볼 일이 있다는 거야. 아, 그땐 얘가 이랬겠구나. 괜히 자기 합리화하는 거 있지. 그땐 이랬겠구나. 아니, 그놈은 그놈, 그런 놈이라서 그런 거야. 뭘 자기 합리화를 해. 알겠지? 그렇게 하지 마. 그냥 끝난 건 끝난 거야. 나한테 새로운 인연이 또 들 수도 있잖아. 자꾸 지난 과거에 얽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응? 그런 운이 들더라도. 그리고 이혼을 하신 분들은 어, 재혼 운도 듭니다. 서른아홉 살의 을축생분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새 둥지, 내가 기댈 곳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을축생분들. 그러니까 내가 새 둥지 를 찾게 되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인연과 차라리 새 둥지를 틀었으면 좋겠어요. 음. 다만 지난 연인한테 뭔가 내가 감정, 그 사람이 감정 호소를 하거나 감정적으로 나왔을 때 내가 조금 그 사람을 불쌍하게 보거나 흔들릴 수 있는 점이 있으니까 내 중심 잘 잡고 좀 냉정하게 나갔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리고 스물네 살의 경진생분들, 이분들은 사람관계, 인간관계가 정리가 되고 어, 진짜 나를 알아보는 시기. 음, 곁에 있던 사람이 아군이 아니라 적이었구나. 가장 가까이에 있던 사람이 제일 무서운 적이었다라는 걸 깨닫게 되는 해입니다. 어, 이런 감정들을 느끼고 내가 깨달을 수 있고 막 이렇게 되면서 돌아섰던 인연들이 어, 다시 그 사람들을 뭔가 내가 다시 보게 되고 다시 생각하게 되면서 옛 연인, 옛 인연들이 연락이 다시 오고 막 이렇게 연락이 닿게 되고 그땐 이랬었다 저랬었다 하면서 뭔가가 풀릴 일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재회운이 든다고 봅니다. 편집자 잠깐. 아니요, 없어요. 괜찮아요.
네.
이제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다 말씀해 주신 거예요?
네.
음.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